스킬, 비판적 뭐 사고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유튜브 미디어죠, 미디어? 미디어가 뜻이 뭐야?
미디어.
그쵸, 매체죠, 매체. 뭐 이것도 인터넷 매체잖아요. 유튜브를 합시다. 그냥 유튜브를 할게요. 예? 유튜브와, 그쵸? 상호작용. 뭐 클릭하고, 보고, 또 내가 댓글 달고, 그쵸? 네, 그런 상호작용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뭐 하지만,
사용.
보내지만 이거죠. But, 그러나, 많은 시간을 뭐 한다고 해서, 보낸다고 해서, 그쵸? 여러분이 뭐 한다는 걸, 야, 펜 좀 잡아요. 예? 비판적, 기술을 감상을 하고 있어. 갖고 있다는 것을 뭐 하는 건 아니다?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죠. 여러분 딱 수업 들었을 때 여러분이 대답 못하는 것만 적으세요. 대답 못하는 것만. 자, 뭐 할 수 있다는, 뭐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필수적, 뭐 필수적 능력 해도 되죠? 분석하고 뭐 할 수 있는?
이해.
이해할 수 있는. 그쵸? 그래서 뭔가 이거는 잘못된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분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것만 아니다. 하나의 유명한 뭐가 연구는 스탠포드 대학에서 하나의 연구는 뭐 해주었다? demonstrated, 보여주었다, 입증해 주었다, 에? 증명했다, 뭐 이런 뜻이에요. demonstrated 뭐 했다고요? 보여주었다 이거죠. 증명했다 이거예요. that 뭐뭐라는 것을. youth, youth가 뭐지? youth가? 그쵸. 젊은이들이 쉽게 뭐해지더라? 속임을 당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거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쉽게 속임을 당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거죠. Misinformation에 의해서. Misinformation 뭐야?
잘못된 정보.
그쵸. 뭐 가짜 뉴스라 할까요? 자, 특히 when it comes through. 자, 그 정보가 mis 뭐가? 잘못된 정보가 it은 잘못된 정보죠. through 뭐를 통과해서 왔을 때, 그쵸. 소셜 미디어 채널을 통해, 통로를 통해 왔을 때, 어?
네.
특히 especially가 특히죠. 특히 뭐를 통해서 왔을 때 그 정보가 뭐를 통해서 SNS죠? 예, 뭐 SNS라고 합시다 그냥. 통로를 뭐해서 통해서 올 때. 그래서 친구가 그 페메 혹은 페북으로 뭐 해주면? 공유해주면, 오케이? 더 쉽게 뭐 하더라?
그 소리.
그쵸? 속임에 당하더라 이거죠. 이 사실을 보여주더라. 그럼 얘네들은 분석하고 비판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 친구가 좋다고 하면 응 나도 뭐 이렇게 어? 응 이렇게 속임을 당할 수 있더라 이거죠. 얘가요? 여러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약점은 not found 뭐 되진 않더라? 그쵸? Not only예요. Not only. 근데 여러분만 당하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not only 뜻이 뭐지? 뭐뭐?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그쵸? 그래서 젊은이들 속에서만 발견되는 것만은 아니다 이거죠.
네.
뿐만 아니라 또한 여기 나오죠. 몇 세 이상?
65세.
그쵸. 65세의 사람들. 또한 그러나는 이제 뒤에 쓰지만 해석은 앞에 써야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쉽게 속임을 당하는데 그러나 젊은이 이러한 약점은 젊은이에서만 발견되는 게 아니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그래서 뭐 직역하면 뿐만 아니라고 했는데 발견되는 것만은 아니다 이거죠. 그럼 결국 뿐만 아니라 이 뜻이에요? 네. 자, 젊은이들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발견돼?
65세.
그쵸. 65세 어르신들도 발견되는 거죠. 어? 약점은 뭐야? 속임을 당하는 거죠? 네, 당하는 것은 젊은이들에게만 발견되는 게 아니다. 자, 연구에 따르면요. 연구는 밝혀냈다. 65세 이상 사람들이 몇 배나 많은?
7.
7배나 더 많이 공유하더라. 원래 as as가 뜻이 뭐죠? 뭐뭐만큼이죠?
네.
근데 지금 7배라는 뭐가 나왔어? 배수가 나왔죠? 그럼 만큼이 아니라 보다로 바뀌어요. 보다로. 자, 그래서 7배 더 많은 잘못된 뭐를? 정보를 공유하더라 이거죠. 자, as as가 뭐라고요? 만큼이 아니라 뭐로 바뀌어요?
100배
보다. 그들의 젊은 누구보다? 상대들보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젊은 상대들은 여기에서는 근데 좀 그래요. 젊은 상대들가 의미하는 게 아까 유스를 가리키는 건지, 어?
네.
아니면 65세 이하 사람들을 가리키는 건지 좀 헷갈리긴 해. 근데 젊은이들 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젊은이들보다 몇 배?
7.
7배 더 많이 잘못된 정보를 공유하더라 이거죠. 이해가요?
네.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은 질문을 뭐 하더라? 제기하더라. 그래서 이거는 오르다라는 뜻이고 이게 올리다죠? 그래서 질문을 제기하다는 이거예요. 이거. 제기시키다. 자, 도대체 그러면 뭐의 해결책이 뭐냐? 뭐뭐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 당연히 문제점이 있으면 뭐를 생각해 봐야 돼? 해결책을 찾아야죠. 이러한 잘못된 정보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 이거죠. 자, 당연히 여러분 문제가 생기죠. 이러한 질문이 생길 거 아니에요. 도대체 문제면 해결책은 뭐냐? 그 방법이 있다 이거죠. 정부와 뭐는 테크 플랫폼, 플랫폼 기업 누구지?
삼성.
플랫폼 기업. 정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하고 사람들이 정보에 접촉할 수 있게끔 해주는 회사가 뭐예요? 페북이죠, 페북. 에? 카카오. 에? 또 뭐 있어? 네이버.
인스타.
오케이? 인스타, 구글, 뭐 이런 회사들. 이런 회사들은 틀림없이 뭐가 있다? 역할이 있다 이거죠. 역할. 역할이 있어요.
To play, play a role이라 그러죠? 뭐 해야 될? 수행해야 될. 뭐 하는 데 있어서. 아까 in ing 뭐 하는 데 있어서죠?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정보를, 그쵸? 막는 데 있어서 플레이, 행동해야 할 역할이 있다 이거죠. 써요. To play는 행동해야 할, 할, 할만 해도 되고요. 행동해야 할 해도 돼요. 예? 자, 그래서 플랫폼, 네이버 이런 회사들이 역할이 있다. 그래서 뭐 가짜뉴스 퍼뜨리는데, 어? 구글이 좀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거죠. 뭐 하는 거예요? 싫어요 10개 받으면 신고 들어오면 이제 걸러줘야죠. 알고리즘에 빼줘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나 자, 여기는 누구만 얘기했어? 정부와 기관만 얘기했죠? 얘네뿐만 아니라 그러나 누구도, 그쵸? 모든 every 다음에 단수 써요. 단수니까 뭐 써야 돼? 니즈 써야죠. 자, 그러나 근데 진짜 여러분이 모르면 당해요. 이 세상은. 모르면 당해요. 게임도 뒤통수 막 치잖아.
네.
어? 내가 적의 전략보다 한 단계 더 내가 더 생각을 못하면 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공부를 왜 하는 거예요?
선생님.
에? 나중에 여러분 그 최소한 사기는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개인은 뭐하다? 필요하다. 뭐 하는 것이 책임을 지는 게, take responsibility는 이제 책임을 지는 것이 필요하다 이거죠. For 뭐 하는 데 있어서? 싸우는 데 있어서 이러한 위협에 뭐 맞서 싸우기 위한, 그쵸?
네.
Combat이 싸우다예요. 이런 위협이 의미하는 게 뭘까?
뭐 misinformation?
그쵸? 잘못된 투자 정보. 야, 이거 사면은 대박 쳐. 에? 자, 이것을 뭐 하기 위한? 막기 위한 어떤 스스로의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
이해야.
그럼 어떻게 지냐죠? 어떻게? 어?
네.
By ing 이렇게 함으로써. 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 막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become 다음에 뭐 써요? be동사 다음에 뭐 쓰지?
형용사.
형용사 쓰죠. 그럼 형용사 둘 중에 둘 다 형용사인데 써요. Literate 써야 돼요. Literate. 그래서 become 다음에 literate. 그 다음에 information literate. 오케이? 이 단어가 핵심인데 정보 literate는 읽고 쓸 수 있음이에요. 그러니까 정보를 읽고 쓸 수 있다는 얘기는 써요. 해독 가능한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문장을 읽고 그것이 진짠지 거짓인지 구별할 수 있는 literate. 어? 그것이 됨으로써 이러한 가짜뉴스의 위협으로부터 싸우는데 책임을 질 수 있다 이거죠. 이해가요? 스스로에 대한 인생에 책임을 질 수 있다 이거죠. 자, 정부와 누구에게만 맡길 게 아니라 기업에만 맡길 게 아니라 어? 모든 개인들도 필요하다. 스스로의 뭐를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 이거죠. 뭐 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정보를 맞서 싸우기 위한 책임이죠. 이해가? 여러분도 맞서 싸워야 돼요.
네.
근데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내가 뭐 해야 돼? 해독이 그쵸. 정보 해독이 좀 더 가능해짐으로써. 공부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네? 예. 자, 요약 정리하면은 뭐 해진다? 똑똑해지자 이거죠. 뭐에 맞서기 위해? 가짜 정보에 맞서기 위해. 오케이? 가짜 정보에 대응하여 똑똑해지자 이런 뜻이에요. 자, 노인들은 뭐보다도, 아, 그러면 여러분 여기 나왔네요. 자, 여기 젊은 상대들이 뭐예요? 여러분이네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보다도 65세는 더 심각하다 이거죠. 7배나 더 심각하다 이 얘기예요. 예? 자, 뭐보다 젊은이들보다 노인들은 특히 뭐하다? vulnerable, 취약하, 그렇죠. 취약하다 이거죠. 약하다 이거죠. 아까 약점이라고 했죠?
네.
자, 잘못된 정보에, 소셜 미디어에. 자, 그러나 개인들은 뭐 할 필요가 있다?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 뭐 함으로써? discerning에다 붙였고, 그래서 discerning. discerning이 여러분 구별함으로써 이거예요. 여러분 distinguishing 알죠?
네.
예, distinguishing, identifying.
38,
예, 저번 시간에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자, 여러분 from이 나오면 구별이에요. 구별. 그 discerning이랑 distinguishing이랑 identifying, distinguishing 다 똑같은 말이에요. 구별함으로써. 얘가? 예, 선생님이 지금 바로 썼잖아요. 이게 하도 많이 나오니까 선생님이 외워진 거야. 그럼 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얼마나 많이 나왔으면 내가 외웠겠어. 선생님 단어 실수 많이 하는데 안 틀리잖아. 정말 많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 다음 from일 때 구별 써요, 구별. 그래서 사실과 거짓을 구별함으로써 판단 능력이 있음으로써 우리는 이 위협에 맞서 싸울 수 있다. 지금 한 문제 했죠? 네, 한 문제 더 하겠습니다. 자, 38번. 그래도 여러분 저번보다 두 배는 빨라졌어요. 왜? 지금 두 문제를 하는데 여러분이 따라오잖아요. 네? 저번에는 한 문제씩 끊었잖아. 그쵸? 두 문제. 여러분 이걸 한 다섯 배로 올려야 돼요, 여러분. 자, 소리와 빛은 뭐로? 파장으로 뭐 한다? travel이 여행한다가 아니죠? 이동한다 하죠. 이동한다. Analogy 맞힌 사람은 2등급 가능. 지금 시점에서 이거 맞히면 2등급 가능이에요.
비유.
예, 비유, 유추, 뭐 이런 비유죠, 비유. 비유는 여러분 차이점 강조하는 거예요? 공통점 강조하는 거야? 그쵸, 공통점 강조하는 거죠. 자, 이러한 비유, 소리에게 뭐해지는? 주어지는 이러한 비유는, 그쵸? 어? 소리에 대해서 주어지는 비유는 is that, 비유다 이거죠. 앞에 비유 받았으니까 여기도 비유. 여기 for sound, 뭐에 대한 비유다? 돌 던지기에 대한 비유다 이거죠. 얘가? That은 비유 봤어요. 비유. 같은 거니까. 그래서 소리에 대한 비유는 어? 돌 던지기 비유와 같다 이 뜻이죠. 이해가요?
자, 어디 위에다가 돌을 던져요? 퐁당, 퐁당, 네?
그 연못.
그쵸? still은 뜻이 뭐죠?
고요한.
그쵸? 잔잔한, 고요한 연못 표면. 연못이니까 수면이죠? 네, 수면 위에 뭐를? 작은 돌을 던지는 것에 뭐? 비유다 이거죠. 이해가요? 그런 모습이다 이거죠. 자, 파동은 뭐 한다? 퍼진다. radiate. 예? 원래 radiate가 뭐 복사하다 뭐 이런 뜻인데 그냥 퍼진다, 울려 퍼진다 하면 돼요. 안쪽으로 퍼져요? 바깥쪽으로 퍼져요? 그쵸? 그쵸? S가 붙으면 으로예요, 으로. 자, from 뭐로부터? 그 충격의 포인트. 뭐로부터? 지점. 점은 점인데 무슨 점? 지점이죠, 지점. 그래서 충격의 지점으로부터 이렇게 퍼지죠. 예, 그 화가 권 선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돌을 뭐예요? 여기 연못이 있고요, 연못이. 예, 연못은 파란색으로. 네? 네. 자, 돌을 뭐예요? 돌을 던지죠? 그럼 여기가 무슨 점이야? Point of impact죠? 예, 파장이 어떻게 돼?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흐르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나무를 씻는 <laughs> 누나의 손을 뭐해라? 간지러 주어라. 뭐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예? 자, 근데 여러분 이게 돌 얘기했지만 이게 뭐와 같다? 비유니까 뭐와 같다? 그쵸? 소리, 사운드와 같다 이랬죠? 사운드도 이런 식으로 퍼진다는 얘기예요. 파동의 형태로. 예? 파동의 형태로. Just as 여기 나오죠? Just as 꼭 뭐뭐처럼. 같다는 거야, 다른다는 거야? 그쵸? 소리, 파장이 뭐 퍼지는 것처럼. 뭐로부터? 소리의 뭐 원천으로부터. 소리 원천으로부터. 얘가 발성되는 그 순간 어 하면 내 입에서 이렇게 파장으로 흘러간다고요, 여러분한테. 자, this is due to, 아까 여러분 this is because와 똑같아요, 여러분. because of와 똑같습니다. 아까 나왔어요, 여러분. because of 명사 써야 돼요. 여기도 due to도 명사 써야 돼요. 명사. 둘 다 똑같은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이유다 이거죠. 이것이 바로 이유다. 자, 이것이 우리 주변에 에어가 있기 때문이죠. 에어가. 에? 그 다음에 공기 속에 뭘까?
평.
This, 아, 맞다. 교란. 그쵸? 자, 공기 중에 뭐 때문이다? 교란으로 나왔나, 저번에? 교란 반응 때문이다 이거죠. 에?
예, 우리 주변의 공기 중에 교란 반응 때문이다. 여러분, 우주에서는 소리 질러도 여러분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 공기 대기 속에서는 공기라는 매질이 있기 때문에 이 매질의 또 교란작용, 정돈되어 있지 않고 흐트러 놨기 때문에 내 목소리가 들리는 거거든. 근데 우주는 뭐가 없기 때문에, 공기가 없기 때문에 그 파장이 전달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매개체가 없는 거예요. 매개체가. 어? 자, 그러면 아까 물 속에는 뭐라는 그 물 입자라는 매질이 있기 때문에 그 매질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퍼지듯이 공기에도 뭐가 있어요? 공기 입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입자 속에서 그런 교란 반응 때문에 소리가 이제 퍼지는 거죠. radiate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가요? 자, 만약에 네가 막대기 두 개를 이렇게 합체하면서 뭐 한다면, 소리를 부딪힌다면, 그쵸? 너는 소리를 얻을 수 있다. 막대기 없어요, 어디?
여기 펜이 있어.
ASMR입니다. 네. 자, 이렇게 여러분 소리가 났죠? 자, as 막대기가 approach each other. 자, 서로 뭐 할 때? 접근할 때. 그쵸? approach가 접근하다예요. 그래서 막대기가 서로 접근할 때 막대기 주변에 있었던 공기, 즉 여기 막대기 바로 앞에, them은 막대기죠? 바로 직전, immediately는 바로라고 하면 돼요. 바로 그 막대기들 뭐 안에 있었던 거 앞에 있던 공기가 is compressed 뭐 된다? 압축된다 이거죠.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만 이걸 하면은 압축되는 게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압축되는 그 거기에서 뭐가 에너지가 build up, 축적, 공부했어. 축적한다. 자, 그 다음에 임팩트의 그 순간이 뭐 할 때? 발생할 때. 그쵸? 그러니까 부딪히는 그 임팩트 순간이 발생할 때 에너지가 그제서야 뭐 된다? 배출, 방출. 그래서 이거는 압축된이죠. 이건 뭐야? 방출된다 이거죠. 방출된. 뭐의 형태로? 소리의 파동의 형태로. 그쵸? 예? 파장이라고 해야 돼. 파동이라고 해야 돼. 아무튼 파동의 형태로. 얘가 소리 파동 형태로. 하면은 이게 보인다 이거예요. 예? 만약에 네가 똑같은 실험을 뭐로 해요? 이번에는 커다란 두 개의 무거운 돌이죠. 정확하게 똑같은 일이 발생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same은 같은 거죠. 그럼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뭐 나와야 돼? 그쵸? differ가 나와야죠. different가. 오케이? 다른 소리가 갖게 된다 이거죠. 당연히 다른 소리죠. 돌 어디 있어요? 돌.
네? 이렇게 다른 소리가 난다 이거예요. 예? 자, due to 뭐 때문에? 그 density가 뭐였지? 밀도죠, 밀도. 그 다음에 표면. 그래서 돌의 밀도와 막대기의 밀도는 다르지. 뭐가 밀도가 빽빽할까? 그죠, 돌. 표면 때문에 이거죠. 그래서 돌의 다른 밀도와 표면 due to에다 붙였고 due to가 때문에요. 아까 due to와 바꿔 쓰는 게 뭐랬어? Because of까지 써야 돼요, 여러분. 네, because 안 돼요, 여러분. of까지 써야 돼요. of까지. 명사. 예, 접속사가 아니라 이거는 둘 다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자, 그리고 그것들은 뭐 하기 쉽다? 아마도 더 많은 공기를 교란시킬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교란시킨다는 것은 위치를 뭐 한다는 거야? 그쵸, 여러분. 사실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물 같은 게 이제 격자 형태로 뭐 진짜 공기가 여러분 이렇게 균형 있게 이렇게 있다고요, 공기가. 그쵸? 이렇게 그 뭐야, 흐트러지지 않은 형태로 있는데 소리를 하면 얘네들이 뭐 해진다는 얘기예요? 흐트러진다는 얘기예요. 어? 이 입자들이, 어? 공기 입자들이 흐트러진다. 그거를 이제 displace, 제대로 놓다, 잘못 놓다? 그쵸? 그것들, 돌들이죠, 돌들. 예? 돌들이 흐트러 놓다 이거죠. 어? 잘못 두게 된다 이거죠. 다른 말로 뭐야? disturb 한다는 얘기죠. 뭐 한다? 교란시키기 때문에 이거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돌은 더 많은 뭐에 비해서? 막대기에 비해서 더 많은 뭐를? 공기 입자를, 그쵸? 교란시키기 때문에 위치를 흐트러 놨기 때문에 더 큰 소리가 뭐 한다? 발생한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여기에서는 뭐 생략했네요. 소리가 더 크다 이거죠. 얘가? 그러니까 아까는 무슨 소리? 다른 소리, 병렬 구조. 여기는 다른 소리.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더 큰 소리. 얘가? 자, 그럼 다른 소리가 나는 이유는 뭐예요?
그 교란 때문에. 아까 밀도가.
밀도랑
그쵸? 밀도, 돌의 밀도가 달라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더 큰 소리가 나는 이유는 뭐예요?
표면이나 많은 공기를 교란시켜.
더 많은 공기를 교란시켰기 때문에 이거죠. As에다 붙였고 as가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것이 소리를 만들어낸다. 뭐 교란 나야 돼요. 여기 나야죠. Disturbance. 예, disturbance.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아, 공기를 어려운 말로 atmosphere, 대기라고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게 뭐야? producing인가?
PT를
공부했구나, 니들. 물리적 교란이죠? 물리적 교란. 물리적 교란이라는 건 실제로 물체를 옮겼다는 얘기예요. 예? 대기 중에. 대기는 뭐와 바꿔 쓸 수 있어? 에어와 바꿔 쓸 수 있죠? 그 우리 주변에 이것이 뭐를 만들어낸다고 결론 낼 수 있어? 소리를 만들어낸다 이거죠. 낼 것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 좀 소리의 조건은 뭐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 그쵸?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특징은 여러분 일단 파동의 형태로 움직인다는 거. 그쵸? 그 두 번째는 뭐 매질인 공기 중에 있던 입자를 뭐해서 교란시켜서 이 두 가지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세 가지가 아니라. 예? 자, 정리합시다, 여러분. 물리적 속성. 자, 소리의 물리적 속성. 첫 번째 쓰세요. 첫 번째 뭐다? 파동의 형태, waves 형태죠. 두 번째는 뭐예요?
그거
대기 중 교란, 그쵸, 교란으로, 그쵸, 교란으로 발생.
하주 그 하주
네? 네. 뭐 세 번째 뭐 사실은 뭐 그쵸, 뭐 사실 뭐 정비례 관계, 그쵸? 예를 들어서 그 뭐야, 그 밀도 뭐 이런 것도 나오긴 했어요. 어?
네.
다른 소리, 그쵸? 예, 뭐 아무튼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가요?